씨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문제를 듣고 정답 아시는 분들은 본인의 이름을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문제 주세요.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성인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 몸속의 평균 혈액량은 얼마나 될까요?
자, 요게 요게 몇 병 들어갈까요?
경민.
이거는 그 의학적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3번.
3번. 6병. 아닙니다. 정답. 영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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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왜냐면 앞에 분들이 하는 거를 참고로 봤어요.
혈관의 총 길이는 벌써?
벌써 가요?
전 이거를 서울에서 부산까지 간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확실히 들었어요?
3번. 자, 아닙니다. 예, 예. 정답. 영철.
10번이요. 어느 날 자고 일어나면 좀 멍이 이렇게 부딪혀서.
술 마신 다음
술 마신 다음 날.
아, 예, 그런가요?
술 만취된 상수 때문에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
네, 절대 아니에요.
그래요. 네.
파란지는 모르겠고 입술 색깔이 좀 어둡다고.
어두워.
네.
빨간 루즈 같은 거라도 좀
드라마, 연극 뭐 이런 데 보면요. 죽은 사람들이 거의 있잖아요. 죽은 사람들이 이렇게 우리처럼 입술이.
이런 혈관이 많이 분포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푸르스름하거나 또는 창백하게 보이게 됩니다.
아까 홍조?
당연히 혈관 때문에 그 붉은 빛이 보이는 걸 텐데 그게 안 느껴지면
네.
피 이렇게 주사를.
손금! 여러분 지금 손금 봐보세요.
다들 놀라셨죠?
네.
네. 손금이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건강한 정상 성인의 혈색소는 100cc당 남자는 13에서 17, 여자는 12에서 16g 정도가 있는데요. 이것이
이유가 되었는데 이 행동은 무엇일까?
네, 여러 가지 다양한 환경 호르몬이 나왔는데요. 우리 몸에
사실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것 중에 커피 믹스 탈 때 뜯고 부은 다음에 보통 그 봉지로 젓잖아요.
네. 맞아요.
저는 그 이렇게
전기파장.
아, 왜냐면 전자레인지도 왜 돌려놓고 앞에 서 있지 말라 그러잖아요. 피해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앞에 있어서.
자, 더원 핸드폰. 복사.
정확하게 얘기하면 복사지를 자주 만지는
A4 용지가 문제라는 거죠?
네,
그 녹화할 때 주는 그 대본이 다.
네.
잠깐만요. 교수님. 김 교수님, 김 교수님.
높은 온도에 가열이 되거나 높은 온도에 물에 닿게 되면 비스포엔
많이 드시고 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홍경민 씨.
아, 술 먹은 다음날 양파를 먹으라고요?
네, 좋습니다.
양파즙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렇죠.
걱정되죠.
홍경민 씨는 얼굴이 굳었어요, 벌써.
아직까지 저 마흔이 안 됐는데 마흔이 안 된 입장에서 혈액까지 안 좋지는 않잖아요. 아직은 나이가.
아니, 이계 교수님. 마흔은 안 됐다 그러는데 39이거든요. 거의 마흔 아닙니까? 아, 이런 분은 난 너무 이상한 것 같아. 마흔이라고 봐야지, 이 사람아. 그렇지 않나요?
그걸 왜 저한테 물어보시죠?
그러니까요. 교수님께는 네, 어떤
의학적인 나이를 물어보고 싶어요.
혈액 건강 알고 싶다면 검사부터 받고 가실게요. 맑고 깨끗한 피인지 확인해보기 위해 병원을 찾은 비타민 스타들. 이들의 피나는 병원 검사 지금 시작된다.
해조류를 좀 많이 먹고.
PD 보고 있나? 병원 검사도 이제 LTE 시대. 혈액 건강을 알아보기 위해 채혈은 기본, 혈류 속도를 알아볼 수 있는 검사까지 준비 완료.
네.
괜찮나? 첫 번째, 혈액 검사. 혈액 검사를 통해 콜레스테롤, 혈량 그만. 다음은 동맥맥파 전도 속도 검사. 동맥경화 정도와 혈액이 흐르는 속도를 알아본다.
이거 움직여.
벌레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빨갛게 가만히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뭐 이렇게 쑥쑥 움직이네. 지렁이 움직이듯이.
신기하다.
검사 끝!
김영철 씨?
김영철 씨요.
얼굴색이 일단 별로 좋지가 않고요.
영어 공부를 하네, 뭐 방송을 하네. 그래서 굉장히 피곤한 스케줄을 늘 달고 살기 때문에 혈관에도 피로가 좀 쌓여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홍경민.
홍경민 씨가 제일 피부가 좀 혈액순환이 잘 안 돼가지고 혹시 피부가 안 좋지 않을까.
이 친구는 everyday입니다. 매일 술 마시는 친구이기 때문에 홍경민 씨가 꼴등이고 최악 중에 악 중에 악일 겁니다. 미안해 내 친구야.
잦은 음주로 안 좋을 것 같은 주당 홍경민이냐, 영어 강의로 늘 피로해 보이는 김영철이냐, 과연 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아, 정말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비타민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혈액 건강을 알아보기 위해 오늘도 다양한 위험한 테이블에서 레드카드를 받고 피가 거꾸로 솟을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지 그 충격적인 검사 결과가 잠시 후 공개됩니다.
우리 이혜정 선생님 봤을 때는 누가 제일 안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홍경민 씨 조금 걱정돼요.
홍경민.
네.
왜?
아무래도 술 드시고 얼굴도 조금 검티티하잖아요. 그리고 말도 조금 없고 성격도 되게 밝은 것 같진 않고.
저는 천이슬 씨 한 표 던져요.
아니, 평소에 관리들 어떻게 하시길래 여러분 이렇게 안심하실 때가 아니에요, 지금.
아니, 유일하게 홍경민 씨가 정상으로 나왔어요.
이규 교수님, 이게 사실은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게 이게 제일 관리 안 하는 게 홍경민이거든요.
정말 막 사시는데 우리 홍경민.
거의 은지원급이에요, 은지원급.
그 활성산소라는 거는 이제 전체적인 검사 중에 일부분이니까요. 또 통합적인 결과를 들으면 또 달라질 수 있어요.
아, 그래요?
하게 불안하게 또.
아니, 근데 천이슬 씨가 가장 높게 나왔거든요.
경직도 나이 55세 주의 정도 되는 옐로우 카드가 되겠습니다.
55세? 55세면은 네.
지금 여기서 55세
이상은 한 분밖에 안 계신데.
그렇죠.
이슬 양은 어때요? 본인 나이랑 거의 30살 차이가 나요.
너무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네. 사양하시겠어요?
네.
아니, 금방 가, 그 나이.
금방 가. 예.
그래.
55세 옐로우 카드 주인공은 누굽니까? 자, 움직입니다.
일단 천이슬 씨, 난 아니다.
아, 천이슬 양. 지나갑니다. 아, 김지현 씨.
김지현 씨 좋은 거 많이 드신다고 했어요.
오지 마. 오지 마.
아, 옐로우.
홍경민 씨
55세 받아야지. 55세라도 받아야지.
지나갑니다.
하춘화 선배님.
받아야 되는 거 오히려?
당당합니다.
오라
그러면 이거라도 받아야죠.
그럴 수도 있죠. 주의가. 어?
김영철. 하나, 둘, 셋!
아,
깜짝이야.
이거 나였어. 난줄 알았어.
아, 다시 지나갑니다. 아, 홍경민.
홍경민 씨, 난 아니다.
지나가라고.
가라고.
아니, 근데 이거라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라도 받아야 되냐, 김지현?
근데 더 안 좋은 게 올까 봐.
멈출까요?
김지현. 하나, 둘, 셋! 김지현. 하나, 둘.
그린이 있었네요.
예.
야, 이거 받고 나가면 제일 좋은 거죠?
기가 막힌 거죠. 양으로 뜻하는 그린 색깔 카드 주인공 누굽니까? 자, 움직입니다.
다들 욕심내고 있죠.
천이슬. 가장 어린 나이.
천이슬 씨는 이거 못 받으면
이슬 양. 천이슬. 하나, 둘, 셋!
아이고.
홍경민 씨 기대합니다. 홍경민 씨 기대해요.
이게 나였으면 좋겠네.
열심히 기대들 하고 있는데.
활성산소.
꿀밤을 때렸어요.
꿀밤을 한 대 때려줘.
아쉬워.
야구야.
처음 간 거야, 지금.
어떻습니까, 천이슬 양?
착잡해요. 이 두 분이 제일 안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두 분과 같이 나란히 앉아 있다는 게.
같이 앉아
네, 저 두 분은 이제 거의 산송장 같은 느낌. 저 두 분과 같이 있다는 게 속상한 거죠. 홍경민 씨.
네. 아, 이쪽 굉장히 기분 나쁘네요. 김영철 씨랑 둘이 남았다는 게.
녹화가 사실 재밌었잖아요.
네네.
그랬는데
이번엔 어떤 색깔의 카드입니까?
네, 혈관 경직도 나이로는 하춘화 씨와 동갑입니다. 혈관 경직도 나이 68세 카드가 되겠습니다.
많이 올라가요.
아니, 저 68세 아니에요.
아, 혈관 나이.
혈관 나이.
그런 동갑은 싫은데.
이분들은 더 싫으시겠죠. 도대체
선배님, 저희는 얼마나 시켰어요.
잠깐만요. 이슬 양보다 지금 몇 살이 많은 거예요?
뜻하는 레드 카드가 되겠습니다.
아, 레드카드 싫어. 축구로 따지면 퇴장 아니요.
자, 갑니다. 레드 카드의 주인공 누굽니까? 자, 움직입니다.
세 분 다 표정이 지금 안 좋아요. 그중에서
입이 안 다물어지죠.
오늘 김영철 씨는 방송이 좋았기 때문에 레드까지 딱 받아가시면.
홍경민, 홍경민 씨.
지나가고요.
아, 김영철 씨.
진지해졌어요.
나 아니야. 이 카드가 김영철 씨 얼굴만 해.
아, 말씀이 너무 지나치세요.
홍경민 씨 앞에 멈춰섰습니다.
홍경민. 하나, 둘, 셋!
진짜 카드가 얼굴에 있네.
안 가려져, 안 가려져. 김영철. 하나, 둘, 셋!
홍경민. 하나, 둘, 셋!
저는 홍경민 씨 조금 걱정돼요. 네. 아무래도 술 드시고.
내가 봤을 때 어제 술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아직 덜 깨신 것 같기도 하고.
홍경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혈관 나이 68세, 하춘화 씨와 동갑이고요. 네.
근데 조금 이해가 안 가거든요. 저는 양호로 나왔는데 혈관 나이가 같다.
네, 홍경민 씨는 혈관의 경직도 나이가 이제 68세 정도니까 실제 나이보다 한 30살, 30세 위 정도로 나왔거든요.
제가 하나 있네요. <laughs> 요 사이에 제가 하나 있어요, 이제.
네.
하춘화 선생님께서 혈관의 경직도가 68세인 것과 홍경민 씨가 68세인 거는 큰 차이로 볼 수 있죠.
아, 그래요.
근데 이제 눈여겨볼 점은 이 염증을 유발하는 오메가6 지방산이라는 이 수치 비율이 아주 높고요. 그러니까 이것은 환경적인 좋지 않은 식사 습관 내지는 뭐 흡연, 음주 이런 것들에 의해서 혈관의 노화가 조금 빠르게 진행된 것처럼 보이지 않나.
바꿔서 얘기하면 이제 술, 담배 안 하고 오메가3를 많이 섭취하면 난 굉장히 좋아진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타고나는 건 좋다.
네, 홍경민 씨가 아주 정확하고 간단한 정답을 말씀하셨는데요. 음주, 스트레스 관리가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홍경민 씨를 잘 아는데요.
제일 어려운 거지.
아주 운동을 해야지. 그리고 일요일 날 야구를 나가요. 그러면 이제 야구 좀 해. 그러면 오늘은 운동했으니까 이걸 하는 거야.
왜냐면 안 하고 요거보다는 하고 요게 나니까.
근데 이게 확실히 결혼하면 철이 드니까 오메가3 이런 거보다 좋은 여자분을 빨리 만나면 어떨까요?
아니 일단은 제가 관리를 하고 여자를 만났는데 여자가 술 담배 좋아하고 <laughs> 스트레스 주고 이러면 어떻게 해?
이게 안 되는, 이 자세가 이게 안 되는 거야.
자세가 걸러먹었어!
네. 그래도 홍경민 씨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홍경민 탈출!
나 살다 살다 형이 너무 못생겼다 이거는 처음 들어봤어요.
앞으로.